대마를 액상 카트리지 형태로 만든 변종 마약을 한 혐의로 현대그룹 3세 정모 씨가 어제 아침 인천공항에서 체포됐습니다. 별도의 대마를 함께 피운 걸로 알려진 SK그룹 3세와 공급책이 모두 체포되자 입국 시기를 경찰과 조율해온 걸로 알려졌습니다. 강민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현대그룹 3세 정모 씨는 어제 아침 인천공항 입국장에서 기다리고 있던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곧바로 인천지방경찰청 마약수사대로 압송됐습니다.
마약 구매 투약 혐의 인정하십니까? 마약
정 씨는 지난해 과거 유학 시절 알게 된 마약 공급책 이모 씨로부터 대마를 액상 카트리지에 담은 변종 마약을 사들여 세 차례 투약한 혐의와 함께 앞서 구속돼 재판에 넘겨진 SK그룹 3세 최모 씨와 대마를 나눠 핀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정 씨는 공급책이 경찰에 체포되기 일주일 전인 지난 2월 말 영국으로 출국했는데 공급책과 최 씨가 모두 체포되고 자신에게 수사망이 좁혀오자 입국 시기를 경찰과 조율해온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어제 조사에서 마약을 구매한 경위와 횟수, 다른 공범이 있었는지 등을 집중 추궁했습니다. 경찰은 오늘 오전 중에 정 씨에 대한 중간 조사 내용과 간이 시약검사 결과 등을 밝힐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SBS 강민우입니다.